아따! 남부인력 양산에서 최고 잘 되기를 바라라고 오늘 왔는데 뭐 잘 되겠지?
그렇지, 그렇지. 예.
뭐 오늘만 잘 되가 되겠나? 내 취직에도 다 잘 되네.
네네네네네네.
쭉쭉쭉!
쭉!
쭉쭉쭉! 삼순아, 네가 요즘 뭐 트럼프 그, 그 취직 갔다 오면 머리 색깔 바뀌었다? 옷도 좀 그 시기 거 미국 태극기하고 비스무리한 게 좀 괜찮다.
음.
오늘 뭐 스트립쇼 말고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거. 미국식.
자,
아빠 따빠 뭐 그런 게 요즘 유행이라는데.
그렇지. 헤이,
딱 시간이 많이 없어 우리.
헤이, 그래.
삼 분만 줄게.
삼 번. 어, 너무 길다.
길어.
나이가 먹었어.
나이가 먹었어.
어, 짧게.
그러면 이 분 오십구 초.
<laughs>
요즘 뭐 탄핵도 탄핵 그것도 뭐, 뭐 초시기 전도 한다는데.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 분 오십구 초.
오케이.
오케이. 자, 우리 트럼프 대통령 취임을 축하하고 오십 주를 돌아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와가지고 우리 여기 남부인력 무궁화 발전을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왔기 때문에 확실하게 해줘야 돼 이거.
좀 풀렸어. 네.
어, 우리 글로벌한 우리 삼순이
아유.
오늘 이제 어, 몸이 좀 풀리려나 모르겠다.
가자.
자,
가자, 가자, 가자!
음악은 우리가 잘 맞춰줘야 되니까 아, 빠따 빠따 한번 해볼까?
네.
둘! 이 분 오십구, 이 분 오십구 초.
아, 딱 맞췄네.
내가 초시계 재놓고 좀 한다.
아,
이 분 오십구 초
아,
자,
홀딱홀딱 넘어가겠습니다.
파이트하게. 자, 호흡, 호흡 조절하고.
어, 저, 저, 숨을 쉬어야 돼.
저, 그, 남부인력은 일 단계이기 때문에 산재 안 됩니다. 산재 안 되고, 충분히, 뭐, 뭐, 이런 거 안 됩니다. 여기서 자빠지면 하루살이기 때문에 절대 산재 안 되고, 자기 알아서 가야 돼.
예.
음.
숨보라, 숨보라.
우리도, 우리 거는 우리가 알아서 챙겨야 돼.
예.
나도 지금, 나도 숨 좀 쉬고, 옛날 같지 않네? 어이! 어디 여루지시나 선주주신을 이어라. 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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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주지신께 비난이라. 대한민국 국회비난 남북통일도 비난이라. 양산시 남부인력 만사태평을 비난이라. 일월 한 달 뜨는 애는 이월 영동에 막아내고, 이월 달에 뜨는 애건 삼월이라 삼진날 연자초리도 막아내라. 삼월달에 뜨는 애건 가인 사월 초팔일날 관덕불로 막아내고, 사월달에 뜨는 애건 오월이라 가오명절 오락가락 추천하던 그의 줄로 막아내고, 오월달에 뜨는 애건 유월이라 유두일은 예쁜 소리로 막아내다. 유월달에 뜨는 애건 칠월이라 칠석이요 견우직녀 다리 놓던 까치머리로 막아내고, 칠월달에 뜨는 애건 팔월이라 보름날 오리송병 많이 빚어 이웃집에 나누어주던 쟁반국으로 막아내고, 팔월달에 뜨는 애건 구월이라 구일날 국화는 그만이 빚어 사랑 차대로 막아내고 구월달에 드는 애가 시월이라 좋은 날 좋고 좋은 달이어서 고사신으로 막아내고 시월달에 드는 애건 동, 동기달이라 동지날 잡지잡시 막아주던 동지 팥죽에 막아내고 에 드는 애건 섣달이라 검은 날 흰뜨가려로 막아내자. 섣달에 드는 애건 내년 정월 대보름날 오국밥으로 막아내자. 일 년하고 열두 달 반년하고 열석 달 백도 맞고 화도 맞고 남부인력 좋을시고 함경도라 백두산
산 줄기를 밟아서
강원도라 금강산
산 줄기를 밟아서
경상도라 태백산
산 줄기를 밟아서
충청도라 계룡산
산 줄기를 밟아서
전라도라 지리산
산 줄기를 밟아서
제주도라 한라산
산 줄기를 밟아서
양산이라 천성산
산 줄기를 밟아서.
모셔왔네 모셔왔네 남부인력 신주를 모셔왔네. 비나이다 비나이다 남부인력 신주님께 비나이다. 우리 사장님 키도 크고 몸도 좋고 뻔하고 뭐 내가 봤을 때는 우겼어. 뭐 로또 일 등 당연히 돼야 되고
안 돼도 돼. 안 돼도 돼. 로또 일 등 그 뭐 안 맞는데 안 돼도 돼.
로?
사업 번창 쭉
아 로또 일 등 필요 있고 지금 같이만 가보자. 남부인력 사장님 만사태평을 비나이다.
아들, 딸을 낳거들랑 나라에는 중진되고 부모님께는 효자되고. 우리 사장님 어디를 다녀도 남의 눈에 칭찬받고 한마디 한마디 던지는 게 말소리가 향내나고 뭐 아가씨는 아니더라도 아줌마 좀 듬뿍 더는 아줌마라도 듬뿍 손에 붙는 그런 사장님 되시기를 비난이다.
그렇지.
막아주고 만재국도 막아줘서 일 년하고 열두 달 관원하고 열석 달 삼백하고 육십일을 오늘같이 건진지어서 잡기잡시는 날도 마음속은 일이요. 마음속은 나무이요.
사장님 사번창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드라마 하고, 와, 여보, 무리 하나 술도 한잔 안 따고. 자, 드라마 하이사.